모니터 화면이 깨진대요. 빨간 줄 가고. 그러면 모니터 불량 아니면 그래픽카드죠. 아, 배기 뭐야? 배기팬이 왜 거꾸로 달려있어? 배기팬 흡기로 달아놨네? 이거는 이분이 뒤에 소리가 나가지고 직접 사가지고 바꾼 것 같아.
중요한 건 2년 전에 옆 동네 수리점에서 윈도우 새로 깔았다고 하는데 이걸 그냥 뒀네.
컴퓨터 업자가 거꾸로 달리 없지. 이건 흡기할 앞쪽에 배기팬 없어.
소음이 매우 크네. 원인을 찾아보자.
팬소음이 심하니까.
딱 봐도 파워팬이네.
파워팬. 야, 이걸 썼단 말이야 지금까지.
야, 이걸 썼단 말이야? 지금까지.
그래픽카드 쪽에서
그래픽카드야?
나옵니다.
아, 한참 더 조용해지더라고.
아, 그거.
컴 끄니 세상 조용하네.
컴키니 세상 시끄럽네.
이거는 모니터가
네네네네.
나갔을 확률이 높아요.
모니터요?
네, 왜냐면 아, 시끄러. 지금 여기가 외장인데 이건 이제 꽉 안 꼽히면 저렇게 색깔 나올 수도 있으니까.
네네.
여기에 내장에 꼽아도 화면이 지직 선 가고 여기에 꼽아도 화면이 선이 지직한데, 그럼 내장 그래픽이 지금 활성화되었다는 건데, 근데 H가 지금 H110 모드인데 내장 그래픽이 일반적으로 내장 그래픽을 활성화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네네네네. 네네네네.
근데 내장 그래픽을 그래픽카드를 뽑고 안에 위에다 꼽았나요?
네, 저 전부 그 테스트를
아, 이걸 뽑은 다음 위에다 꼽았나요?
아니 뽑고 나서 이제 그렇게 꽂고, 예, 뽑고.
아, 이걸 뽑고, 아, 뽑고 빼고.
네네네. 다 같이 하면 또 이제 에러 뜨니까.
예. 에러 안 뜨는데 여튼 그래픽. 근데 이 모니터가 지금, 아, 그래픽도 나갔네. 안 나오네 또. 다시. 보드는 멀쩡한 것 같아. 이거, 이게 지금 여기고 지금 내장이 지금 여긴데,
네네네. 아,
잠깐만, 내장 그래픽 활성 안 됐으니까 둘 다 외장에다가 뽑으면 나오네요. 네,
나오네? 뭐지?
아, 듀얼 모니터 출력됩니다.
되는 거예요?
그래픽은 모니터가
네.
그 나간 거예요. 나간 거고, 예, 모니터가.
모, 모니터가 나온 거예요?
예. 아, 이건 하드로 쓰고 계십니다. SSD가 아니라. SSD가 없습니다, 이거.
어, 여기 안에 있어요, 안에.
아니, 어디 있어요?
안에 어디 벽에 붙여져 있어요.
아, 어쩐지.
네네네네.
초코. 아, 여기 있구나. 아, 안 보인다.
아, 네네.
아, 어쩐지 부팅 속도가 빠르더라.
아,
아씨, 하드가 왜 이렇게 빨라 했네.
아,
모니터를 가지고 온다고 지금?
아니, 원하시면,
아니, 내가 그걸, 아, 제가 그걸 원할 리는 없죠.
아,
아니, 모니터 가져오는 걸 제가 원할 리는 없죠.
아, 혹시나 해서.
모니터가 나가게 90% 이상이고, 가지고 오시려면 가지고 확인해달라고 하면 갖고 오셔도 됩니다.
아, 네, 거리가 여기, 바로 여기거든요. 여기 어디, 1월 청구.
1월 청구.
네네네네.
어차피 차에 싣고 올 거잖아요.
아, 저 차가 없고 걸어왔거든요, 지금.
1월 청구에서 여기까지요?
네.
1월 청구 꽤 먼데 여기서.
1km, 1km 찍히던데?
아, 이게 시골에서 다른 거고.
네네네네네.
요거는 일단 지금 현재 상태로는
네네네네.
그래픽카드가 나갔다고 해도 어차피 게임을 안 하시니까 이제 그래픽카드 빼고 내장으로 써도 돼요.
네네네네.
어차피 내장에도 DVI니까.
아, 네네.
예. 이거는 일단 이거 뒤집어 달고, 이거 청소 좀 하고, 이거 파워팬, 아, 여기가 먼저 너무 많아요.
아, 펜이 뭐 잘못됐어요?
예, 이거,
지금 저, 그건 할 줄 모르는데. 제가 막 조립을 안 해봐가지고.
아, 저 파워 팬은 바꿔야겠네요. 여튼
파워 혹시 중고 있으신가요?
아니요, 그냥 저거에 팬을 바꾸는 게 나아요.
아, 한번 좀 바꿔주시면 안 될까요?
예, 그리고 모니터입니다, 이건 제가 봤을 때.
예, 예, 거기 모니터는 저, 아까 그 뭐지? 자체 말고 여기 거 연결.
여기 거 연결하다가
네네네.
그래픽카드를 아까 뺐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이거를?
그거, 네네네네.
빼봤다고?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또 첨가하면 이거 빼고 여기로 연결하면 돼요.
여기 혹시 이런 그래픽 카드는 이제 안 나오는 거죠?
그래픽카드는 싼데 뭐, 아니 그래픽카드를 달 필요가 없어요.
네네네.
달아 램이 16기가 같은데 저거 8기가, 아, 8기가.
8기가예요, 8기가.
8기가면 그냥 내장 그래픽으로 그 유튜브 모니터 해상도 몇이에요?
저기, 해상도는, 아, 그, 27인치거든요?
27인치.
네네네네.
그럼 1900 아니면 2560이라
아, 그 상관없는 거예요?
내장 그래픽으로 그 유튜브 봐도 잘 나와요.
아, 그래요?
예, 그 구글 크롬에서 하드웨어 가속시키면 됩니다.
아,
서든어택 화면은 그래픽카드 달아야 되고.
아, 그래. 그럼
예.
그래픽카드 혹시 비슷한 거 없을까요?
확인된 게 있나? 저 일단 잠깐만 이거 교체하고요.
아, 네네네.
야, 이게 안 빠지네, 씨. 이거 파워, 이거 비정격 파워인데 이거의 팬을 바꿔야 되나? 아, 이게 어디 있어? 어디야? 여기다.
안 돌아가. 이거는 이렇게 빗면으로 박혀 있어서
아,
이거를 저기를 굳이 파워 팬 교체된 거 중고 파워 있나? 이렇게 구부려도 돼 이거. 이렇게 해도 돼. 팬 이거 버리고 여기서 확인했을 때 이제 줄이 한 번이라도 떠야 되는데 줄이 안 뜨잖아요.
네네네. 예, 아까, 예, 확인해.
이거 들고 가셔가지고 이제 집에 오니까 줄이 다시 또 뜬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아, 네네네.
예, 제가 말씀드렸어요.
예, 예, 예.
예, 모니터 문제라고. 여기서 줄이 한 번도 안 뜨잖아요. 모니터 여러 대가.
네네네네.
예.
아, 그럼 집에서 박 해가지고 바로 꺼버려야겠네요.
모니터 혹시 모르니까 저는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시고,
네네네네.
그 중고로 모니터 사면 되죠. 중고 모니터 얼마 안 해요.
아, 그래요?
예, 중고 모니터 뭐 당근에서 뭐 2만 원이면 사는데 뭐 2, 3만 원이면.
아,
예.
혹시 연결선하고 그런 거는 관련 없는 거죠?
모니터 선 가는 거 관련 없어요.
네네네네. 그 관련 없는 거죠?
예.
어. 아, 유튜브 인터넷 막 근데 그런 것도 뭐 관련이 있다고 뭐 막 떠가지고.
유튜브에 개범생들 개소리 영상들이 멀쩡한 사람 바보 만들고 있음.
아니, 모니터 선 가는 그렇게 되는 거 모니터 선 관계도 없어요. 모니터 선이 문제면 출력이 안 되거나
아,
접촉 불량이면 색깔이 바뀌지. 선이 그렇게 지직 가는 건 그래픽카드 아니면 못해. 아, 이거 커버 튀어야 된다. 아이씨, 깜빡했다. 지금 여기에 장착한 이 파워가, 파워 팬이 RPM이 높기 때문에 외부 쪽으로, 메인보드 쪽으로 연결해 가지고 이제 저항을 달던가 해야 됩니다.
네네네. 아, 아, 저항이 뭐.
이분이 게임을 좀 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자꾸 이제 그래픽카드를 자꾸 이제 이거 말고 달아달라고 하시더라고.
지금 5만원 정도 얘기하시더라고요. 보니까 5만원 정도면 되나요? 5만원으로 지금 이거를 <laughs> 아니 마음 같았어.
공임비 포함 5만원으로 해결해야 한다.
파워 그냥 정격 한 600W 새 거로 바꾸고 파워 새 거로 그냥 바꾸고 빼버리고, 그리고 그래픽카드 저는 없죠. 옆에 문 열었대요. 부품 판매하는데 거기 가서 그러니까 1060 하나 달면 되죠. 그럼 끝나는 거야. 1060에 파워 정격 500W 껴도 돼. 500W 딱 끼면 끝나는 건데 이게 지금 5만원으로 지금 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어렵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래서 지금 생각나는 게 지금 이게 원파워 이게 이제 지금 12V 출력이 12A거든요. 12A면 750 Ti, RX 570, 1050 Ti, 950, 960 살짝 불어나고 그 정도인데, 이거 완전 뻥나고 하진 않습니다. 저도 이 파워로 지금 RX 570 달아서 디아 돌리고 있거든요.
나도 원파워 1EA짜리에 RX570 달아서 디아 2 하고 있음.
파워는 일단 안 바꾼다는 이제 전제하에 그래픽카드가 일단 GTX 1050이 딱 현명한데 1050은 아직 좀 비싸요.
원래 불필요하면 난 새걸로 교체하자고 하지 않음.
이거 5만원 수리비 포함해서 5만원입니다. 여러분. 수리비 포함해서 5만원. 950이 딱 적당하다. 950. 950이나 750 Ti. 950이 낫지. 이게 640인가? 그러니까. 950 달면은 1050이나 950 달면 이 파워 써도 됩니다. 아, 나 미치겠네. 머리 아프네. 나 미치겠네. 이거 메인보드 연결해야 되는데 메인보드 배기팬이 메인보드 지금 연결이잖아요. Y자선 있나? 이거 뭐야? 요 앞에 바로 있다. 이거 내가 쓰려고 놔둔 거. 저거 잠깐만. 이거를 그래 Y자선으로 해결하자 이거. 그래.
하지만 파워에 단 팬 RPM이 높아서 파워팬 쪽에 저항 달아야 함.
파워 직접 연결하는 팬이 이거 안에 뭐야? 이거 같은데 존스 배. 아, 겸용이네. 잠깐만. 이거는 여러 개가 세트로 돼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냥 딴 거 없나? 이거 뭐야? 아, 잘랐어. 이건 다 메인보드 연결, 메인보드 연결. 이거 수냉쿨러에 LED 나온 거라 가지고 뗐던 거네. 하, 또 어디서 찾아? 여기 말고 저쪽에 있는 것 같은데. RPM이 조금 됐어. 이거 해도 되겠네. 요걸로 바꾸고. 이 진동이 이렇게 심해.
지금 CD 하는 소리는 뭐지? 이건가? 잠깐만. 요 정도 소리 요 정도면 되죠. 예. 그래픽은 그냥 바꿀 거니까. 여기 있네. 팬 모아놓은 거. 여기도 있네. 이거 그때 영상 찍으려고 다 뽑아놓은 거네. 다 메인보드 연결인 것 같은데? 야! 야! 아. 뭐야? 이거 바로 나오는데? 이거 파워 직접 연결이네. 그래, 이거. 이거 막 시스템 팬 사야 된다고 하는 그런 놈들, 우기는 놈 사지 마라. 그 영상에서 지 설명하려고 팬 종류별로 다 사가지고 지금 이거 다 비교하려고 영상 찍으려고 이렇게 딱 세트로 모아놓은 거 아니야. 오마팬. 아, 스톰이 맞네. 이것도 메인보드인가? 야, 이거 씨. 이거 짱 박힌 지 몇 년 된 거 같은데? 이거 뭐야? 찾았습니다. 이거 근데 이거보다 저 팬이 더 좋은 거긴 한데. 잠깐, 이것도 좀. 다크플래시 이거 원래 케이스에 이제 들어있었던 팬인데 이건 진동이 없어. 평범한 팬이지 그냥. 이걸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내일부터 설날 연휴 아닌가? 오늘부터인가? 오늘 일요일이니까 월, 화, 수 놀던데. 그리고 2026년 시작부터, 그러니까 구정이라고 한다면 그 2026년 처음 팔린 새 컴퓨터, 컴퓨터 새거 팔린 거 이제에서 처음 팔린 컴퓨터부터 반품입니다. 예. 저번 아이 아이씨 컵 쏟았어. 아, 오늘 왜 이래. 아, 미치겠다. 울트라 2호에 램 16기가로 한 거 그거 반품한답니다. 박스 뜯지도 않았대요. 아버님이 뭐 지인한테 중고 컴퓨터 얻었다고 환불해달랍니다.
2026년 첫 컴퓨터 판매부터 환불이라니 환장한다 진짜.
네이버 쇼핑 판매라 그냥 전액 다 환불됨. 공임비 빼고 이런 거 없음.
이건 내부에 먼지부터 좀 털어야겠습니다. 먼지 털고 작업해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이거는 만약에 못 구하면 그냥 이거 그냥 그대로 쓰라고 해야겠어요. 정상적으로 나오는, 지금까지 잘 나오는데 그래픽카드 사양이 딸려가지고 지금 게임을 하고 싶은데 못한 것 같아. 왜냐면 아니 써든 로그인을 해가지고 그냥 로그인만 하고 로그아웃만 하고 이걸 <laughs> 왜 게임을 하고 싶은 생각이 있으니까 로그인 하는 거 아니야. 그 게임을 안 하면 로그인 자체를 안 하지 거기에. 640이나 630, 640 같은데? 뭐죠? 630이네요. 630. GT 630. GTX 750 Ti나 GTX 950이나 1050 찾으면 전화 준다고 했는데. 여튼 먼지부터 없애자. 아휴. 이제 유튜브 보는 애들은 또 이러겠지. 저딴 정격 파워도 아니고 저거 10,000원짜리 파워 저거 대체 안에다 팬을 왜 바꾸고 저지랄을 왜 하는 거야? 새로 사면 되지. 에휴, 뭐 나는 뭐 새 파워 없냐? 700W, 600W, 850W, 500W 새 파워 저기 많지.
당연히 4060급 달면 바꿔야 하지만 그런 그래픽 달 것이 아님.
근데 제가 이제 이 쓸 수 있는 거를 그냥 버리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그 유튜브 컴파리 애들은 툭하면은 그냥 다 그냥 아, 안 돼요, 새로 사세요 하는데 그걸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음식도 그렇고 남겨지는 거 버리는 거 먹을 수 있는 음식 버려지는 거 되게 싫어합니다.
유튜브 충들은 어디서 상대방 입장 생각 안하고 돈 벌려고 개소리 해대는 컴파리 말 믿고 와서 처세네가 되어 왔는지 6세대 8세대 i5도 버리고 새로 사는 게 맞다는 개소리 꼰대 부려대다.
제가 만약에 김정은 권력이었잖아요. 먹방하면서 버리는 그 애들 있잖아.
램 가폭등하니 아가리 닥치고 있음.
다 잡아들여. 아오지탄강 다 보내. 먹방한다고 음식 막 버리고 하는 거 한 입 베어물고 뱉고 버리는 애들 있잖아. 전부 다 잡아들 아오지 탄광 다 보냅니다. 제가 만약에 김정은 권력이면
자원 낭비임. 순환 같은 소리는 컴파리가 돈 벌려고 개소리 염병.
국가적 자원 낭비로 해서. 그 공무원들 무슨 뭐 어디 뭐 이렇게 구청이나 이런 데서 쓰는 컴퓨터 봐봐요.
쳐 떨어대는 것인데 유튜브 보는 전응아들은 그 소리 믿는 것이고.
지금 이 컴퓨터 지금 이런 거 만약에 이제 하드밖에 안 달리고 SSD 없다고 해봐요. 그럼 SSD만 달면은 이거 i5 H110이니까 i5 뭐 6500이나 6400 되겠죠? i5 6400에 램 8기가면 8기가 하나 더 꽂고 아니면 4기가면 4기가 하나 더 꽂고 SSD만 달면 멀쩡하게 잘 돌아가는데 그거 그냥 막 새로 사잖아요. 그러면서 막 국감장에서 아 저희가 컴퓨터를 이제 구매를 한 지 10년이 넘었기 때문에 안정성 부분도 그렇고 너무 구형화되어서 이번에 컴퓨터 모두 새 걸로 한다고 예산을 몇백억 잡았습니다. 이러잖아.
그럴싸하게 들리는 개소리를 범생 의원놈들 모르니 처믿고 있음.
SSD랑 하드만 하면은 사무용에 아니 무슨 뭐 씨 구청이나 이런 데서 무슨 게임해?
그래서 기업가와 정치인은 일론 머스크 같은 엔지니어가 해야 함.
여기 먼지 좀 더 털어야겠네. 컴프레셔 해가지고.
아, 나 그런 거다. 아, 나 이제 못 참아, 나 그런 거. 그냥 그쪽 분야에 대해서 이제 또 그렇게 말하면 그럴듯하게 들리거든. 그러니까 뭐 알겠습니다. 그 부분은 이렇게 넘어가잖아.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잘 아는 그런 사람이 정치 쪽에 있어야지만. 뭔 개소리입니까? 예? 그 CPU가 뭡니까? 아, CPU가 뭐냐고요? CPU 뭐야? 네, i5 6500이란 i5 6500, i5 6500에다가 사무용 저 램 8기가만 더 꼽으면 겁나 잘 돌아가는데 그걸 왜 새로 바꿉니까? 겁나 뭐라 그래요, 저한테. 아, 10년이 되어서 연장.
사리분간 못하고 어디서 주워듣고 구독자 많은 사람이 말하면 맞는 줄 아는 지 주제 모르는 꼰대들 딱들 제일 많은 곳이 유튜브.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 작업을 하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분이 이제 뭐 여차하면은 아 뭐 씨 그냥 나 새거 쓰고 싶어. 이번에 나 울트라 265K 쓰고 싶어. 그걸로 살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진 분이 아니잖아요. 예, 여기 선정리도 좀 해줘야겠네요. 저 원래 저 옛날부터 선정리 다 해줬습니다. 이렇게 이건 다 무료로 다 해줬어요. 자, 대전에 있을 때랑 수원에 올라와서 초반에는 장난 아니었지. 선정리까지 다 하고 수리 비용까지 해가지고 2만원 3만원 받았어. 아, 성격상 아내가 개판으로 돼 있는 걸 못 보겠더라고. 그래서 2만원에 다 해줬다니까. 이렇게 선정리 뭐 이런 것도 아니야. 아주 다, 아주 그냥 싹 분해버렸어요. 먼지 다 털고. 지금 그래픽카드 이제 있다고 전화 왔는데 750 Ti랑 100 Ti인데 100 Ti가 5만원이고 750 Ti는 2만 얼마라는데 100 Ti로 하는 게 낫죠. 5만원이면. 전화해서 말해야겠다. 진짜 써든 접속만 하고 안 하는 것 같은데? 제가 GTX 100 Ti는 5만원이고 GTX 750 Ti는 2만원이라고. 아니 GTX 100 Ti가 5만원, 100 Ti가 100도 아니고 100 Ti인데. 그런데 이분의 대답은 예, 2만원짜리 750 Ti로 해달랍니다. 그러니까 너희들 생각이랑 다르다니까? 그러니까 네가 그렇다 남도 그렇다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 야, 나 당연히 1050, 아, 요건 밑으로 내려가 있어. 위로 올려야겠습니다. 이렇게. 이거 이렇게 내려가 있잖아요. 이거 올려야지.
지금 750 선택하는 사람에게 파워를 새 걸로 하냐?
야, 이분 당연히 GTX 10, 아, 100 Ti로 합격할 줄 알았는데, 야, 750 선택하시네.
유튜브 보는 것들은 지 생각대로 다른 사람들도 선택하는 줄 암. 워낙 사리분별 못하는 놈들이라 인간 사회현상 탐구를 아예.
아니, 근데 이거는, 아, 이건 100 Ti가 낫지 않나요? GTX 750 Ti가 2만원이고 100 Ti가 5만원이면?
이건 설득을 해서 1050 Ti로 해야겠음.
아니, 이건 100 Ti로 해야 된다고 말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아니, 아무리 게임을 안 한다고 해도 100 Ti로 하는 게 뭐 유튜브에서 4K 영화나 이런 거 볼 때 훨씬 잘 돌아가지.
물론 내장 그래픽으로 해야 되지만 이분이 자꾸 외장 그래픽을 달고 싶어 하더라고요. 100 Ti로 하는 게 낫습니다. 이거. 예, 전화해서 얘기해야 돼. 기존에 조립해 놓은 거는 예, 개판입니다. 그냥 예, 개판입니다. DVD가 여기 장착되는데 선 이렇게 내리면 DVD 장착 안 되지. 야, 이 사람이 DVD를 달지 안 달지 어떻게 알아? 아니 컴퓨터 사도 집에 있는 DVD 달 수도 있잖아. 그럼 이렇게 놓으면 <laughs> 어떡해. 나 이런 게 너무 이해가 안 됐던 거야. 2011년도 때. 2010년도 2011년도 때는 아직 윈도우 7을 DVD로 설치하는 경우가 많았단 말이에요. DVD 안 단다고 처음에 살 때 이걸 이렇게 해놓더라니까 선을. 선 땡겨가지고 이렇게 오디오랑 USB 선 이렇게 쭉 땡겨가지고 여기 이렇게 묶어놨잖아 이거. 와, 이게 이제 뭐 컴퓨터 사이트 같은 데 보면 조립 공임비 뭐 싸게 뭐 3만원 하는 데 있잖아. 다 이렇게 조립합니다. 다. 다 이런 식으로 조립해요. 이거 3.0 선도 이렇게 밑으로 내려놓으면은 그래픽카드 장착할 때 걸리지. 에휴. 그래가지고 예전에 제가 한 2020년까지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만약에 지금처럼 그래픽카드만 바꾸는 거라도 요거 다 풀어가지고 이 선 뒤로 다 넘겼습니다. 다 넘겨서 이거 다 풀어서 조립 다시 다 했어. 근데 그에 대한 돈을 안 받았어. 그거는 그냥 서비스를 해줬어. 근데 막 유튜브에 어떤 애 보니까 뭐 선 이거 뭐 이렇게 된 거 가지고 요거 요렇게 좀 해줬대, 요렇게 좀 해주고 요거 좀 이렇게 좀 타이 하나 묶어줬다. 그걸 서비스라고, 그걸 서비스 자기가 해줬다고, 요것도 이렇게 해드리고 요것도 요것도 해드리고 막 했다고 말하다. 그거 뭐 어이가 없더라고. 나는 통째로 다 분해했다니까? 이 뒷판 뜯고 파워 빼가지고 이거 다 타이 풀러가지고. 근데 요거 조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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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고 그 서비스라고 막 하니까 사람들이 와 요런 것도 서비스 해주네 해서 그 추앙하더라니까. 겁나 어이없어가지고 나 기도 안 차가지고 내가. 여튼 750ti가 아니라 100ti. 그래픽카드 100ti로 바꿨습니다. 이 파워에는 이 6핀 전원선이 없어가지고 ID 전원 여기다가 해서 했는데, 이게 파워가 정격이 아니긴 하지만 100ti가 이제 전기를 조금밖에 안 먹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네네네. 네네네네. 네네네네. 네네네. 아, 감사합니다.
예. 다 됐죠. 소리도 없고, 그리고 지금 윈도우가 지금 너무 더럽기 때문에 잠깐만 이걸 막 로그 파일이 뭐 어쩌고저쩌고 뭐 응용 프로그램 오류 해가지고 막 장난 아닌데,
네. 어,
지금 GoClean으로 지금 보면 시작 프로그램이 19개구나.
네네네네.
이거를 보고 이제 좀 응용 프로그램 오류난 거 좀 삭제하고 좀 이래야겠어요.
네네네네.
일단 그래픽 드라이버랑 이건 새로 깔았습니다. 제가 다시 다 이것도 삭제하고.
아, 네네.
저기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시작 프로그램 관리 있잖아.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있잖아.
네. 네네네네.
요거를 해서 지금 두 개밖에 안 남았잖아. 알약이랑.
네네네네.
예, 요거 그냥 다 삭제하면 됩니다.
아, 아, 아.
아, 예, 요거만 삭제해도. 그래서 컴퓨터 아까 키면은 막 자동으로 시작되는 프로그램 엄청 많잖아요.
예.
막 인터넷 자동으로 떠지고 요거만 다 삭제해도 그게 다 없어져요.
아, 이게 고맙습니다.
예, 예, 요렇게만 해도 컴퓨터가 느리지 않으니까.
예. 아니, 저도 뭐, 기능을 어떻게 모르는데 인터넷 들어가면 그 팝창이 계속 떠가지고 그게 머리 아프더라고.
예. 아, 그거 이제 요서 다섯 번째랑 네 번째, 예, 그거 요거 네 번째 다 삭제나 했잖아요.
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
예, BHO랑 이런 거 네 번째랑 다섯 번째 뜨는 거 다 삭제. 이 문서를 넣어놨어요. 바탕화면에. 예, 예, 네.
아, 네네네. 고맙습니다.
아, 공인비는 그래픽카드 값 빼고 이건 한 15,000원 정도.
아.
이렇게 선한 본성의 사람들만 오면 얼마든지 1만 2만원에 수리해주지. 원래 이것이 컴알피엠 시작한 이유이니까.